여기는 신선대.
하나도 안 보여.
아, 자운봉이 어딘지 몰라서 신선대까지 왔네.
야! 고양이 여기까지 있네?
음, 신선대네 여기가. 아이고야, 고양이도 있네. 어딨어 고양이? 안녕. 어딨니? 여기 있나? 고양이 어디 갔지? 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물 좀 있어요, 사장님? 아, 물이 없어요, 저희도. <laughs> 어떻게 아, 이렇게 뭔지 몰랐어요. 아. 커피 가지고 올라왔어요, 저희. <laughs> 갖고 다니시네. 찍어줘?
그냥 들고만 있으면 돼, 오빠. 그냥 들고만 있어.
아직, 아직.
가지, 가지.
네.
와, 안개 껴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.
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